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건설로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밤이 머지 않았어요.
건설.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마음대로.
<laughs> 세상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에이, 깜짝.
그거 괜찮.
해가 졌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가 다시 뜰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혀 감염충이에요. 놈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 병력을 끌어당겨 기절시킬 거예요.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수는 건 나한테 맡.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남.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자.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날 재밌게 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예, 예. 알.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날 노리고 있어.
누가 또 화난 거지?
날 재밌게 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용병을 구한다고
<laughs> 아, 내 심장에서 폭탄이 폭발한 기분이야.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시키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동맹 기지가 위험해.
자, 어서 공격을 개시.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수는 건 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정밀 타격 개시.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타격 진행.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발사. 지금이다. 타격하라. 발사.
그래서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하게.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안 돼! 깜짝이야. 예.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일이죠.
그거 괜찮겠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예, 예.
엔진 소리 죽이는데?
타격 진행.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감염체들의 수가 엄청납니다. 놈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순 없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에이, 깜짝이야.
엔진 소리 죽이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처리해줘.
엔진 소리 죽이는데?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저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예, 대장님. 가자.
지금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타격하라. 정밀 타격 개시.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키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엔진 소리 죽이는데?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타격 진행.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저것들은 폭독충이라고 하는 녀석들이에요. 놈들은 산성액을 발사하고 죽을 때 폭발을 하죠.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엔진 소리 죽이는데? 소리 죽이는데?
엔진 소리 죽이는데?
발사.
이거 아몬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그 어떤 테란
동맹이 전투 중이야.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이 악몽도 곧 끝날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정밀 타격 개시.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이다. 타격하라. 정밀 타격 개시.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시간이니까 나한테 보물이지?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안 좋은 일인가요?
기꺼이 도와주지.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타격 진행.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지금이다. 타격하라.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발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타격 진행.
특공대 친구들은 이걸 갖고 두고두고 뭐라고 하겠지.